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망치입니다. 오늘은 또 나스닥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그 자리에서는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다. 왜냐하면 상승을 할 가능성은 높지만 매수를 하기에는 지금 그렇다 할 조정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왔을 때 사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현재 만들고 있는 우횡보 자리 구간에서 이탈이 발생이 되게 되면 그때 매수를 해보는 게 조금은 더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관점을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어, 해, 그때 그었었던 추세에 대해서는 이탈이 발생이 된 상황은 맞거든요. 그리고 물론 미국이 이란을 향해 폭격을 날린 것도 시장에 영향이 없잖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시장이 큰 방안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 사실 이런 거를 보다 보면요, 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장을 볼 때 차트 분석을 조금 더 우선시해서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나스닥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어, 네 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백일 이평선에 대해서, 주황색깔 선에 대해서 지지가 나와주고는 있는 상황이지만 그 힘이 음, 과연 점점 세지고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전 아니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요, 거래량은 돈이고요, 거래량은 힘입니다. 그런데 거래량은 계속해서 우하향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차트상에서 봤을 때는 꾸역꾸역 상승하고 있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전체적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마음이 불안한 상황이에요. 여기에는 전쟁이 터지고 저기에는 뭐 정부 지출이, 아, 뭐냐, 정부 부채가 많은 상황이고 트럼프는 이랬다 저랬다 하고 있고, 그럼에도 지금 시장은 꾸역꾸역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죠. 의심 속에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지금 이 차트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뻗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정해진 채널 안에서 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게 강하게 터지는 느낌도 없고요. 이거 괜찮은 거 맞나? 이러다가 갑자기 폭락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마음들이 만들어낸 차트 모양이 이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차트 그렇게 어려울 게 없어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어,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어, 일단 나스닥만 딱 보고 말씀을 좀 드리자면, 어, 저는 지금 자리에서 강한 매수를 들어가는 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망치님, 지금 자리에서 갑자기 채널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해주면 어떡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저기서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할 것 같아요. 저렇게 돌파가 나와주면 전고점을 뚫는 무빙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당연히 그 힘을 회수하는 무빙이 나와줄 겁니다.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와줄 확률도 당연히 높아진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이동평균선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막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된 상황입니다. 골든 크로스라 함은 이제 이평선이 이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상승 추세의 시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이평선이 이어지게 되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한 차례 눌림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차라리 우리가 기다렸다가 저런 자리에서 비중을 마음 편하게 조금 투여를 해볼 수가 있겠죠. 항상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이평선과의 거리도 약간은 있는 상태고, 채널을 만들고는 있지만 힘은 빠지고 있는 상태고, 전체적으로 어, 국가 정세적, 그 글로벌 정세적인 것까지 생각을 했을 때 불안한 상황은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을 뚫고 상승이 나와줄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항상 투자를 할 때 뭘 생각을 해야 되죠? 리스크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싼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나스닥에 대해서 큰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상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래 왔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요, 그냥 쌀 때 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은요, 어느 자리가 싼 자리인지를 분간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도 실패를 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종목별로 어떤 자리들이 조금 이 정도면 확률적으로 괜찮은 자리다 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음, 구독자 빵 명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영상 두 개 올리고 이제 구독자 네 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댓글도 달렸더라고요. 그래서 요청을 주신 분이 어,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셔라 라고 어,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이티에프 종목들도 좀 준비를 했고요. 역시 레버리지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아, 저도 이제 곱하기 삼 이티에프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제 대부분의 포트폴리오는 음, 이런 이티에프 종류들로 좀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여튼간에 잡설은 넣어두고요. tqqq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보통 일, 이동평균선이 일봉상에서 데드 크로스가 발생이 되고 역배열 추세로 전환이 되게 되잖아요. 보통 이런 자리들에서는 저항을 받아요. 저항. 저항을 받고 윗꼬리를 달거나 뭘 어쨌거나 해가지고 추가적인 조정이 나와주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보시게 되면은 꾸역꾸역 밀어 올리고 있는 상태죠. 그렇다라는 거는 사실은 상승 힘은 좋다라고 판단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음, 사월달 저점에서부터 굉장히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한 몇 프로 정도 올랐냐면요. 한 최고 백십사 퍼센트 정도 오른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네 시간 봉상에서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막 이동평균선이 생길락 말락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맞죠? 그러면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을 가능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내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장기적으로 저는 추세 자체는 우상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 무빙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돌다리를 한번 더 두들리려면 네 시간 봉상에서 골든 크로스 정도는 한번 나와주면은 우리가 조금, 어, 이걸 믿고 한번 두들겨 보고 매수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되긴 하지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그때그때 꾸준하게 매수를 하지 않으십니까? 그쵸? 그 대신 비중을 너무 많이만 투여하지 말 것, 이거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문제 없을 것 같네요. 그럼 이어서 에스오엑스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속세 가지고 돈을 꽤나 많이 불려놨고요. 제 평단은 한 십 달러, 십이 달러 정도 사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보시게 되면은 속슬도, 어, 조정 없이 그냥 이렇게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네 시간 봉상에서 봤을 때 이제 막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는 사-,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에는 이 위에 이만큼 여백까지 채운다라는 소리인데, 그럼 그 과정이 이런 식으로만 이루어질 거냐라고 물으신다면 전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요, 어, 한 번쯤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되는 시점 이전 또는 그 이후에 한 번쯤 조정이 나와줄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요, 가격적으로 봤을 때 한 십오, 십오 불, 십육 불 이 정도가, 어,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비중을 많이 투여해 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싶으시다면 비중을 좀 줄여서 매수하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제 이어서 다른 종목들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종목 엔비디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기도 하죠. 근데 이 엔비디아도 보시게 되면은 네 시간 봉상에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렇다 할 조정은 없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어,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와주는 건 어려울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한 번쯤 더 상승을 만들어냈다가 조정이 나와줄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백이십 불에서 백삼십 불이 조금 우리가 이상적으로 어, 비중을 넣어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지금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것 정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어차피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해줄 거니까 이렇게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엔비디아라고 써드릴게요. 엔비디아. 요거 엔비디아. 자, 그럼 다음은 애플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후로 좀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이제 우횡보를 한다라는 거는 결국엔 가격적으로 어, 기간 조정을 준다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보통 이런 자리들에서는 우리가 어디까지 상승을 예측을 해볼 수 있냐면요. 만약에 지금 하단 추세에 대해서 이탈이 발생이 되질 않고 가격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백구십오 불에 대한 이탈 없이 그냥 상승을 만들어낸다라고 하게 되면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백이십오 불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은 뭘 합니까? 장기 투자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봤을 때 이거는 추세에 대한 전환이 발생이 됐다라고 판단을 하기보다는 직전에 엔비디아나 뭐 에스오엑스엘이나 tqqq 같은 종목들을 봤을 때는 네 시간 봉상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올랑 말랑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이평선에 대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못 뚫고 있죠. 그 말인 즉슨 상대적으로 힘이 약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차라리 추세 전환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매수를 해보는 게 조금 더 안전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주고 어, 지지를 받을 때 매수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린다는 소리입니다. 또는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해서 백육십 불에서 백칠십 불 정도까지 싼 자리를 주면 이때는 우리가 마음 놓고 편하게 비중을 많이 투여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과 같이 이렇게 수렴하는 자리들에서 베팅을 하는 것보다는 확실한 자리들에서 어, 투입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애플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럼 이어서 제가 요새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는요, 쇼피파이라는 종목입니다. 쇼피파이가 코로나 시대 때 굉장히 많이 올랐었어요. 그러다가 코로나 팬데믹이 어느 정도 종결이 되고 나서 강한 하락이 발생이 됐죠. 그러다가 바닥 구간에서 정말 열심히 영차 영차 힘을 끌어모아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상승을 시킬 수가 있을까요? 제가 이 종목을 조금 관심 있게 본 이유는요. 이제 세계 유튜브 일 위가 누구죠? 어, 미스터 비스트입니다.
구독자만 사억 명이에요. 그런데 쇼피파이가 열심히 미스터비스트한테 광고를 주고 있더라고요. 꼭 그것만이 이유가 아니라 원래 쇼피파이라는 종목을 알고 있었는데 어 저렇게 광고를 열심히 하네? 차트는 어떨까? 하고 봤더니만 바닥 구간에서 인상적인 우상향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식의 차트 패턴을 만들어내면요, 보통 어, 안정적으로 상승이 나와줘요. 그래서 쇼피파이를 만약에 기존에 들고 계신 분이 계시다라고 하게 되면요, 어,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ticker명도 하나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쇼피파이는 숍입니다. 요새 미국에서 어, 우리나라 쿠팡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 네이버 스토어, 쿠팡 이런 것처럼 미국에서도 어, 디지털 노마드, 그리고 핸드폰 앉아서 이렇게 컴퓨터로 돈 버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해요. 그래서 이런 쇼피파이 같은 경우에서도 조금 이제 엠지들이나 조금 젊은 이공삼공 세대에서 조금 유행을 합니다. 아, 이렇게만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정확하게 현지 상황은 모르긴 하지만 지-, 지금 차트 상황만 봤을 때도 안정적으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 대해서는 저는 뭐, 어, 모아가는 입장에서 나쁘지 않은 자리다. 지금 자리는 백육 달러 지나가고 있고 이평선에 대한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쇼피파이에 대해서 매수를 고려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어, 좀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의 테슬라, 어, 인상적인 하락이 나와줬고 인상적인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와 할 만한 상승은 나와주지 않고 있죠. 언제부터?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부정적으로 볼 게 아닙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어, 이러한 상승과 조정이 있어야지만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바닥을 잘 다지고 나게 되면요. 어, 기본적으로 육백 달러까지는 어, 중장기적으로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기준은 나스닥이 이만 삼천에서 이만 오천 정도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테슬라는 이 정도 가격을 형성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면요. 어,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사실 또 긍정적이라고 말을 해놓고 또, 어, 저는 오늘 양봉이 본 걸 보고, 용, 양봉이 나온 걸 보고 마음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아, 사실 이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어느 정도 약상승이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보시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저는 아무 자리에서나 추천을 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조금 더 눌림이 발생이 됐을 때 매수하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 눌림이라 함은 연속적인 양봉이 발생이 됐을 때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 연속적인 양봉이 발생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자리들보다는 음봉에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린, 드린다. 그런데 지금 흐름선에서 보게 되면은, 어, 제가 피보나치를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보시게 되면은 삼백구십 불에서 사백 불까지는 안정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 팔란티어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고 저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도, 도무지 어, 조정을 크게 주지 않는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요, 팔란티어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차트에 백 일 이동평균선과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설정을 하시고요. 한 시간 봉이 됐던 간에 네 시간 봉이 됐던 간에 이동평균선, 이백 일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지지가 나와주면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 좀 떨어져 있죠. 그래서 지금은 좀 기다려보는 게 맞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나는 뭐 상관없다 라고 하시면 비중을 좀 넣으셔도 괜찮은 자리는 맞아요. 그래서 지금 걱정 없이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요. 어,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라고 물으신다면 어, 저는 무난하게 이백 달러는 찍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어, 요청 종목이었던 아이온큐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인데요. 그리고 저도 매수를 했었고 어, 지금 자리에서 보시게 되면은 아이온큐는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비중을 투입을 하고 싶으시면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는 한 절반 정도만 투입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상승할 가능성도 높지만 이평선과의 거리가 굉장히 멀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어, 초록색깔선과 주황색깔선과 거리가 좀 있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하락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 만약에 어, 이십팔 불에서 삼십 불 정도까지도 하락이 가능한 상황은 맞아요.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밑에서부터 샀고 추가 매수할 타점을 노린다라고 하게 되면은 삼십 불 정도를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이 자리가 안 온다, 그냥 올라간다라고 하게 되면요, 그 다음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차라리 네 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요, 네 시간 봉사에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됐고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조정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뭐 마찬가지로 한 삼십일 불 정도, 이 정도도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나는 이거 몇 불 차이 상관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도 충분히 괜찮은 자리고 조정이 발생이 됐다고 해서 걱정할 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전고점을 뚫고 상승할 가능성도 꽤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추세는 이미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는 상황이었고요. 아무래도 이 추세가 한번 더 연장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요, 꼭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서는요, 지금 상황을 어느 정도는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강한 하락이 나와줄 확률이 높다라는 것보다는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에 지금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게 되면요. 적절하게 상승이 나와줬을 때 rebalancing을 해주셔야 되는 구간이다. 그러니까 나중에 상승이 나와줬을 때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불안한 상황은 맞지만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이거는 어느 정도 어, 해결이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제 생각에는 나스닥은 이만 사천, 이만 오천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높고 아마 대부분의 빅테크 종목들이 전고점을 뚫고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rebalancing을 어떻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제 영상 꼭 구독을 해주시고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